자, 분할과 분배 개념 강의 진행할게요. 자, 일단 분할. 말 그대로 나눈다라는 거지. 그치? 분배는 뭐야? 나눠준다고. 그거의 차이를 모르진 않을 거 아니야. 사탕이 있으면 나누는 행위를 분할이라고 하고, 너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렇게 하는 분배잖아. 알겠지? 근데 분할과 분배를 배우는 데 있어서 개념 일이 분할인 거고, 개념 이가 분배, 그 다음에 함수의 개수, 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그럼 일단 분할부터 해보자. 해보자. 여러 개의 물건을 몇 개의 묶음으로 나누는 걸 분할이라고 하고, 서로 다른 n개의 물건을 P개, Q개, R개로 나누는 방법이야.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적혀 있단 말이야. 근데 얘를 읽어봐봤자 이게 잘 무슨 말인지 모르지. 왜냐면 선생님이 이걸 문자로 이렇게 해놨으니까. 알겠죠? 그러니까 그걸 이해가 되기, 되게 먼저 설명을 해볼게. 자, 근데 서로 다른이라고 했지. 그럼 서로 같은 걸 먼저 해보자. 서로 같은 거. 근데 서로 같은 건 너무나 쉬워. 잘 봐. 이렇게 똑같이 생긴 탁구공이 있다고 생각해봐. 그냥 아예 똑같아. 알겠어? 어. 그럼 이걸 두 개, 세 개로 나누는 방법이 몇 가지야? 두 개? 세 개로 나눠봐. 이렇게 나누는 거 아니야? 생긴 게 똑같다며. 알겠지? 아니면 동전이 백 원짜리가 똑같이 이렇게 써있어. 마, 만들어진 횟수도 똑같아. 해, 연도 수도. 그럼 동전 다섯 개가 있어. 그럼 두 개, 세 개로 이렇게 나눠봐. 그럼 그게 방법이 한 가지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래. 그러면 이 다섯 개를 하나, 네 개로 나눠봐. 하나, 네 개. 그럼 그것도 한 가지지, 방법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두 개, 두 개 하나로 나눠봐. 그것도 이렇게 이렇게 나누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방법이 한 가지야. 그러니까 서로 같은, 알겠어? 서로 같은 것을, 서로 같은 것 다섯 개가 있는데 그거를 몇 개 몇 개로 나누는 방법은 무조건 한 가지가 되지. 어? 어, 그런데 이제 다음 시간에 그런 거 있단 말이야. 다섯 개를 세 개로 나눌 때 하나하나 세 개로 나눌 수 있지. 맞아? 그 다음에 하나, 두 개, 두 개로 나눌 수 있지. 그러니까 말뜻을 이해를 잘못하면 안 돼. 다섯 개를 세 개로 나누는 방법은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 거지. 근데 이렇게 나누는 방법은 한 가지고 이렇게 나누는 방법도 한 가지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것만 명확히 이해하면 다음 시간에 해야 되는 것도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어. 됐지? 음, 좋아. 그러니까 이제 서로 같은 걸 나누는 방법은 어렵지 않다고. 자, 근데 이제는 서로 다른 걸 나누는 걸 해볼게. 봐봐. 일, 이, 삼, 사가 이렇게 있어. 일, 이, 삼, 사가. 알겠지? 이거 서로 다르잖아. 그럼 이거를 세 개 하나로 나누, 하나 세 개로 이렇게 나눠봐. 그럼 나누는 방법이 몇 가지야?
여기, 여기랑 여기랑 같아, 틀려? 다르지. 그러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거 하나를 정했어. 그럼 얼마가 돼? 사 씨 일. 그 다음 나머지는 일이라고 쓸 수 있지, 사실은. 자동이잖아. 이쪽에 채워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알겠어? 어, 근데 그 일을 어떻게 써, 보통? 이렇게 쓴단 말이야, 이렇게. 그럼 여기가 이렇게 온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러니까 네 개를 몇 개, 몇 개로. 하나, 세 개로 나누는 방법, 이 방법이라는 거 이해돼? 음, 그런데 얘를 이제 몇 개, 몇 개로 나누겠다? 두 개, 두 개로 나누겠다라는 거야. 응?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무슨 방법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사 씨 이에. 그치? 곱하기 얼마? 이 씨 이 이렇게 끝낸다고 애들이. 그럼 이게 틀린다는 얘기야. 이게 틀리다는 얘기야. 이건 왜 틀리냐면, 잘 봐, 잘 봐. 여러분들이 그것만 이해하면 돼. 방금 전에 일, 이, 삼, 사를 하나, 하나, 세 개로 나눌 때, 맞죠? 그 사 씨 일이라는 건 얘가 이런 거잖아. 얘가 이런 거죠. 이렇게 나눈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지? 이렇게 나눈 거잖아. 이게 다 다른 거 맞지? 맞아? 어, 근데 방금 전에 두 개, 두 개로 나눴을 땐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럼 이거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일, 이, 일, 삼, 일, 사, 이, 삼, 이, 사, 삼, 사 이렇게 나눠 놓은 거야. 지금 뭐 하는지 알겠어요? 어, 그럼 여기가 뭐가 있어? 삼, 사가 있고 여기가 이, 사가 있고 여기 이, 삼이 있고 여기가 일, 사가 있고 일, 삼이 있고 일, 이가 있는 거잖아. 지금 이렇게 센 건 이렇게 센 거야. 지금 이해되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 뭐야? 얘하고 뭐? 얘하고 같은 거란 얘기야. 나눠놓고 보니까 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한 거지. 일, 이, 삼, 사랑 삼, 사, 일, 이. 이게 같은 거잖아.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거, 이거랑 뭐야? 이거, 이거랑이 같지. 이거, 이거랑 이거, 이거랑 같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센 거에 같은 경우가 몇 가지야? 얘네 둘이 배열되는 것만큼 같은 거야. 이렇게 바뀌어도 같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뭘로 나눠? 이 팩분의 일로 나온 거야. 원순열 때 배운 거 생각해봐. 동수는 나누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응? 어. 그러면 잘 봐. 여기서 이제 몇 개를 나눈다면 여섯 개를 두 개, 두 개, 두 개로 나눠봐. 여섯 개를 두 개, 두 개로 나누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 육 씨 이 곱하기 사 씨 이 곱하기 이 씨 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그 중에 하나를 써보면 얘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데 이렇게 센 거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도 있지만 삼, 사, 일, 이, 오, 육도 있고 오, 육, 일, 이, 삼, 사도 있고 이거, 이거, 이것도 있고 막 이렇게 된 거야. 그건 같은 경우가 뭐냐면 이거가 뭐야? 일렬로 배열되는 것만큼 같은 게 모두 그 쌍에 대해서 다 존재해. 그 말 이해돼? 어. 그 모든 쌍에 대해서 존재한다는 건 또 이런 얘기야. 일, 삼, 이, 육, 그 다음에 사, 오 이렇게 나눠놨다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게 뭐야? 일렬로 배열되는 것만큼 같다고. 그럼 얘가 일렬로 배열되는 게 얼마야? 삼 팩인 거지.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이걸 뭘로 나눠야 돼? 삼 팩분의 일로 이렇게 나누면 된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거를 일반화 시켜놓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봐봐. 전체가 n개야. 근데 그걸 P개, Q개, R개로 나누는데 그럼 피큐알 더하면 n이 돼야 돼. 응? 어. 그러면 일단 P개니까 뭐야? 엔씨피. 그 다음에 뭐야? N에서 P 뺀 거만큼, 그 다음 거기에서 C, Q. 그 다음 나머지는 무조건 R개가 남겠지. R, C, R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서로 다 다르니까 이대로 끝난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그런데 피큐알 중 어느 두 수가 같아. 그러니까 세 개, 예를 들어서 일곱 개를 뭐로 나누면? 어? 일곱 개를, 그지? 어. 일곱 개라는 걸 두 개, 세 개, 세 개로 나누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돼? 칠 씨 이, 오 씨, 아, 여덟 개구나?
그거 여덟 개.
여덟 개를 두 개, 세 개, 세 개로 나누면 팔 씨 이, 그 다음 얼마? 오 씨, 육 씨 삼 곱하기 얼마? 삼 씨 삼 곱하기 얼마? 이백분의 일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야. 왜냐면 이거 같은 거니까. 얘는 서로 다른 거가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한다는 거지. 그게 그 얘기가 이 얘기지, 지금. 알겠지? 어, 그래. 그 다음, 세 개가 모두 같아? 그럼 뭐야? 삼백분의 일로 나온다라는 거야. 그럼 이건 꼭 세 개가 아니라 뭐 여덟 개를 갖다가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로 나누면 어떻게 되겠어? 팔 씨, 육 씨, 사 씨, 이 씨, 사백분의 일이다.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 잘 봐. 잘 봐. 이거 그래서 일, 이, 삼 번까지 얘기를 하면 이제 대부분 웬만한 게 이해가 될 거야. 사 번은 참고야, 참고. 잘 봐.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을 몇 개로 분할할 때? 세 개, 두 개, 두 개로 분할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 칠 씨 삼, 칠 씨 삼, 사 씨 이, 이 씨 일, 이 씨 이 곱하기 이백분의 일 이렇게 한다고 했지? 음, 계산해볼게. 칠 씨 삼, 사 씨 이, 이 씨 이, 이백분의 일 이게 답이야. 그런데 살짝 다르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다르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 다르게 생각하는 걸 쌤이 설명을 해볼게. 잘 봐.
좀 전에 일, 이, 삼, 사가 있어. 어? 어, 근데 그거를 두 개, 두 개로 나누는 방법이 얼마라고 했어? 사 씨 이, 이 씨 이, 이백분의 일이라고 했지. 그러면 실제로 답을 구해보면 얘가 육이요. 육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답이 삼이야. 근데 그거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잘 봐. 두 개, 두 개로 나눌 때 일은 어딘가에 있지, 분명히. 일이 여기 있든 여기 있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런데 일이 여기에 있으면, 맞지? 일에 짝꿍이 와야 될 거 아니야. 일에 짝, 일이 정해졌으면 여기 이제 이 자리랑 다른 자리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에다가 뭐를? 이를 이렇게 집어넣어봐. 그럼 얘는 뭐야? 짝꿍이 된 거지. 그러니까 얼마가 돼? 삼십일 곱하기 나머지는 자동으로 일로 가지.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얘가 답이 삼이잖아. 그럼 이 풀이랑 이 풀이랑 비슷한 풀이야. 경우의 수에서는 전혀 다른 풀이라는 건 사실은 존재하지 않아. 그걸 이런 방식으로 접근하냐 저런 방식으로 접근하냐인 거거든. 그럼 마찬가지로 얘를 얘를 봐라. 이 방법으로도 할 수 있지만, 알겠어? 다른 방법으로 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잘 봐. 얘를 이렇게 나누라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얘는 얘네랑 다른 거지. 혼자 독립된 자리가 되잖아. 아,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올 거 세 개를 정해. 여기에 올 건 정해야지. 칠십삼. 맞아? 그 다음 그러면 사, 오, 육, 칠이 이제 일로 와야 되지. 근데 사는 어딘가에 있지. 사가 이쪽에 있을래 이쪽에 있을래 있잖아. 그건 무조건 있잖아. 그럼 사가 이쪽에 있다고 생각해봐. 알겠어? 그럼 그게 일이 되는 거야. 사는 어딘가 있단 얘기야. 그러면 일, 이, 삼 정해졌지? 사 있지. 그럼 사의 짝꿍이 정해져야 될 거 아니야. 사의 짝꿍은 오라고 했어? 그럼 이게 얼마야? 삼십일이 되는 거고 나머지가 채워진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도 계산이 가능하다라는 거야. 자동을 이해하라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그러면 머리를 좀만 더 굴려볼까? 이런 얘기 한번 해볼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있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있는데 얘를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네 개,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로 분할해봐. 그럼 이게 팔 씨, 육 씨, 사 씨, 이 씨 곱하기 사백분의 일이지. 그거랑 뭐가 똑같냐면 일은 어딘가 있지. 그럼 어떻게 돼? 칠 씨 일. 일 짝꿍 구한 거야. 그럼 끝난 거지, 여기가. 그러면 이제 삼은 또 어딘가 있지. 여기에 있거나 여기에 있거나 여기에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 삼 있지. 그럼 삼의 짝꿍은 오 씨 일이야. 그럼 이제 오 어딘가 있지. 그러니까 오, 오 어딘가 있고 얼마야? 삼 씨 일. 끝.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럼 실제로 아까 계산한 거랑 이거 계산하면 답이 같아. 왜냐면 칠, 오, 삼십오, 백오십, 백오, 백오면 아까 팔 씨, 육 씨, 사 씨, 이 씨, 이백분의 일 계산해봐. 그럼 이건 팔, 칠에 오십육, 이십팔. 맞아? 육, 오, 삼십이니까 십오. 사 씨가 육이지. 맞지? 그러니까 육이니까 얼마냐?
아, 이백이 아니라 사백분의 일이지. 여기 얼마지? 육이지? 그러니까 얼마야? 육 곱하기 얼마? 사백이니까 이십사 이렇게 되잖아. 그럼 얘가 사구, 칠이니까, 그지? 어, 계산하면 백오가 나오니까 이거랑 똑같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선생님이 이걸 왜 가르쳐주냐? 너희들은 이렇게 계산한다. 시험 문제 나오면 이렇게 계산해. 알겠어? 이렇게 계산하는 걸 추천해. 괜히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거, 이거는 그냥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야. 단지 너희 머릿속에 경우의 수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부분을 잠깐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지. 알겠어? 그리고 이게 꼭 분할뿐만 아니라 다른 데에 쓰일 수도 있잖아. 이 사고방식이. 그러니까 알아놓으라고. 알겠어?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진표 문제가 있어. 대진표. 어? 어, 대진표 문제는, 어, 여기다가 설명을 해드릴게. 자, 대진표는, 어, 여기 보면 뒤에 이런 문제가 있거든. 대진표 문제 하나, 둘, 세 개를 넣어놨어. 어? 어, 그러니까 일단 개념을 설명을 할 거야. 대진표 문제는 봐요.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제일 쉬운 거. 이런 대진표를 짜래. 네 명을. 알겠어? 어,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하면 돼? 네 명을 두 개 두 개로 나누면 된다는 거 알겠냐? 그치? 근데 대진표는 기본 전제 조건이 여기가 이름이 A조, B조가 없는 거야. 그런 이름이 있으면 안 돼. 알겠지? 왜냐면 일, 이, 삼, 사랑 알겠어요? 삼, 사, 일, 이가 이 대진표에선 같은 거야. 근데 여기가 A조, B조가 있으면 A조에 일, 이가 있는 거랑 A조에 삼, 사가 있는 게 다르잖아. 그건 분배까지 들어가는 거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요렇게, 요렇게 해라. 그럼 이건 뭐야? 사 씨, 이 씨, 이백분의 일 이렇게 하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그러면 봐봐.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돼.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봐봐. 얘가 만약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더라고 해봐. 이런 대진표를 해라. 야, 그럼 이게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건 알겠지? 뭐 이게 짧다고 다른 건 아니잖아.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일, 사,
일단은 다섯 명을 뭘로 나눠야 돼?
하나, 두 개, 두 개.
다섯 명을 하나, 두 개, 두 개로 나누는 거야? 일단 얘, 얘로 갈리잖아. 아시겠어? 어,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나눠? 세 개, 두 개로 먼저 나눠. 그럼 세 명이 이쪽에 있는 거고 두 명이 이쪽에 있는 거지. 그럼 이렇게 나누려면 얼마야? 오 씨 삼 곱하기 얼마? 이 씨 이지. 그지? 곱하기, 그 다음에 얘는 나눌 게 없는 거지. 근데 여기에서는 부전, 이걸 부전승이라고 하지. 알겠지? 여기에 있을 애 한 명 선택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이쪽이 얼마야? 삼 씨 일. 이쪽은 그냥 일인 거야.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거를 뭐 해야 돼? 이거하고 이거를 곱해야지. 더하면 안 되지. 하나의 순서쌍이니까.
뭐 하는지 알겠어요? 어, 그럼 계산해봐. 얼마 나와? 이거 일인 거고 십인 거고 이거 이게 답이 얼마야? 삼십이란 말이야. 이렇게 하는 게 삼십이야. 뭐 하는지 알겠어? 그런데 그런데 요거는 이제 조금 더 빨리 푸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야. 빨리 푸는 방법은 이렇게, 이거부터 설명하면 애들이 다 이해하더라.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 설명해서 이해 못하는 애가 없었어. A랑 B랑 있는 거야. A랑 B랑 대진을 할 거야. 어? A랑 B랑 대결을 한대. 그럼 에이비랑 비에이랑 같은 거야? 틀린 거야? 같은 거지? 그러면 A랑 B랑을 여기다 매달을 때 이 팩이라고 한 거야. 쉽게 말해서 얘가 어떤 자리라고 생각해서 이 팩이라고 한 거지. 근데 얘네 둘이 자리를 바꾸는 것만큼 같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나눈 거야. 그럼 이게 일인 거지. 다시 말해서 두 명을 여기다 매달는 거는 한 가지란 말이야. 아, 뭐 하는지 알겠어? 어. 야, 그럼 만약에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 봐. 세 명 여기다 매달아 봐. 그럼 삼 팩 한 다음에 그걸 다시 뭘로 나눠? 삼 팩으로 나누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럼 여기서 이제 그 다음 단계에 발전하는 게 뭐냐면 이거야. 음, 이렇게. 자, 얘도 해봐. 그러면 얘는 얼마야? 일단 삼 팩. 일단 삼 팩이라고 해. 그런데 A, 잘 봐. A, B, C가 있지. 근데 얘는 이 상태에서 얘네 둘이 바꾸는 것만큼 같지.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바꾸는 것만큼 같지. 그러니까 뭐야? 얘를 이 팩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그럼 이게 삼이 된다는 얘기지. 그거랑 세 명 중에 한 명을 여기다 뽑는 거랑 접근만 다르고 얘기는 똑같다고. 알겠어? 근데 이게 이제 좀 더 확장이 돼봐. 좀 더 확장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어? 얘를 이 방법 말고 이런 형태로 풀어봐. 그럼 일단 얘가 다 독립적인 자리니까 뭐로 해? 오팩을 한단 말이야. 근데 같은 거만큼 나누면 돼. 근데 여기가 뭐야? 이렇게 바뀌는 게 같지? 여기도 이렇게 뭐야? 바뀌는 게 같잖아. 나머지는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의 얼마? 제곱으로 나누는 거지. 그럼 얘가 오 팩이 백이십이고 이의 제곱이 사니까 얼마가 나와 이게? 백이십을 뭐로 나눠? 사로 나누니까 바로 삼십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그럼 이거보다 이게 더 빠르지? 알겠어? 어, 그럼 얘는 이제 조금 더 확장을 해보면 얘가 만약에 이렇게 있다고 해봐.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할 수가 있어? 원래는 어떻게 하는데? 원래는 네 개, 두 개로 나눠 먼저. 네 개, 두 개로 먼저 나누는 거야. 큰 걸 나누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네 개를 다시 뭐로? 두 개, 두 개로 나누면 돼. 그걸 곱해주면 된단 말이야. 하지만 얘를 어떻게 풀 수도 있어? 육 팩을 뭐야? 여기서 바꿀 수 있지. 여기서 바꿀 수 있지. 여기서 바꿀 수 있지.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도 바꿀 수 있지. 그러니까 몇 번이요? 네 번이니까 얘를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럼 이렇게 계산해도 똑같은 답이 나온다라는 거지.
지금 뭐 하는지 알겠어요? 어. 이제 대충 이해가 돼? 어, 마지막 하나만 더 해볼까? 하나만 더 해보면 아마 이해가 될 거야. 자, 이렇게 달려있어, 이렇게. 그 원래 방법은 어떻게 하는데? 네 개, 세 개로 나눠. 네 개, 세 개로 나눠. 크게. 그 다음에 그거 네 개를 다시 뭐야? 두 개, 두 개로 나누고. 그러면 세 개를 하나, 두 개로 나눠서 그걸 모조리 곱하면 되는데. 맞지? 어, 그 다음에 어떻게 풀 수도 있다. 칠 팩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여기 안 되지. 여기 안 되지. 그러니까 뭐야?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여기가 다시 또 이렇게 됐다. 이렇게 되면 되게 많아져. 이렇게 되면 여기가 팔 팩이 되지. 맞아? 어, 그럼 몇 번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이렇게 되는. 이렇게 된다는 거야. 지금 뭐 하는지 알겠어? 어, 이거랑 원래 얘는 어떻게 푸는데? 여덟 개를 네 개, 네 개. 그 다음 그 네 개를 두 개, 두 개, 이것도 네 개를 두 개, 두 개 해가지고 그걸 모조리 곱함. 뭐 하는지 알겠죠? 음, 이제 대진표를 이해를 했을 것 같아. 음, 좋아요. 그럼 문제를 풀도록 하자. 자, 일 번. 서로 다른 열 권을 다섯 개씩 두 묶음 얼마야? 오, 오 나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얼마야? 십 씨 오, 뭐야? 오 씨 오 곱하기 이백분의 일 이렇게 하면 답이 되겠지. 음, 잠깐만. 이렇게 풀면 되고, 그 다음 요거 여섯 개의 공을 두 개씩, 그지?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 이, 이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니까 얼마야? 육 씨 이, 사 씨 이, 이 씨 이 얼마? 삼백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해됐어? 음. 삼 번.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해? 칠 씨 이, 오 씨 이, 삼 씨 삼 곱하기 얼마? 이백분의 일 이렇게 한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자, 자, 여덟 명을 네 명, 네 명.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팔 씨 사, 사 씨 사, 이백분의 일. 다섯 명, 세 명은 팔 씨 오. 물론 이거 일이지. 이것도 일이야. 안 써도 돼. 근데 안 쓰면 헷갈릴까봐 그냥 써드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냥 여덟 명을 다섯 명, 세 명이면 팔십오야. 팔십오랑 팔십삼 같다고 했잖아. 알겠지? 음. 하여튼 요게 A, 요게 B. 그러니까 여기서 얘를 빼라. 뭐 이렇게 된 거죠. 알겠지? 음.
자, 대진표죠. 어, 어떻게 한다고? 먼저, 그, 먼저 그거부터 해보자. 원래대로 하면 뭐야? 네 개, 세 개지? 그러니까 칠 씨 사 곱하기 삼 씨 삼 곱하기 얘를 몇 개로? 두 개, 두 개니까 사 씨 이, 이 씨 이, 이 팩분의 일 곱하기 삼 씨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근데 시험 볼 때는 얼마야? 칠 팩을 얼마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니까 이렇게 풀어도 된다는 거야. 뭐 하는지 알겠지? 어, 내가 봤을 땐 대진표는 굳이 이렇게 풀지 않아도 돼. 이렇게 풀어도 돼. 이거 확실한 방법이니까. 알겠죠? 어, 그래. 좋아. 자, 그 다음. 야, 근데 이거 노파심으로 하나 문제 내볼게. A, B, C, D, E, F, G가 있는데 A가 무조건 여기에 있대. 알겠어? A가 여기에 있대. 그럼 어떻게 풀어야 돼? A가 여기에 있다라고 하잖아? 그럼 여기에 올 두 명을 뽑아. 그럼 육 씨 이지. 뭐 하는지 알겠어? 어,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B하고 C가 이렇게 왔어. 그치? 그럼 육 씨 이 곱하기 사 씨 사잖아. 그럼 사 씨 사를 여기다 만드는 거 아니야? 그럼 그건 다시 이렇게 해도 되지. 사 팩을 뭐야? 바꿔도 되고 바꿔 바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는 얘기야. A가 여기 있다라고 하면. 뭐 하는지 알겠죠? 음, 좋아. 음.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얼마야 이거? 얼마야? 이렇게 풀게. 육 팩, 그치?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러니까 뭐야? 이렇게 풀면 되겠지. 맞아? 어. 칠 번. 칠 번은 어떻게 해? 이거를 육 팩. 맞아요? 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해? 한 번, 두 번, 세 번. 지금 얘랑은 다르잖아. 얘는 이게 바뀔 수 없잖아. 근데 얘는 이거가 정확히 대칭이잖아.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어? 어, 그럼 이거 계산해보자, 이거. 육 팩 얼마야? 칠백이십이고 팔이니까 팔, 구, 칠십이지. 그러니까 구십이지. 실제로 계산해봐. 세 개, 세 개로 나누지. 그러니까 얼마야? 육 씨 삼, 삼 씨 삼 곱하기 이백분의 일 곱하기 요거 얼마야? 삼 씨 일. 요게 얼마야 또? 삼 씨 일이 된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럼 이거 계산해봐. 육 씨 삼이 이십이고 반으로 나니까 십이고 삼, 삼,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런, 이런 건 조심해요. 이렇게 계산할 때. 이거, 이거만 하지 말고 전체가 되는지를 봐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그래. 음, 좋아요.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할게요.